간다, 예토전생!
江戸転生の術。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5인격 붉은 성당에서 납관사를 플레이할 거예요. 납관사는 초반에 시작하면 애들의 이렇게 위치가 보여요. 가서 애들 얼굴을 한번 꼭 확인하. 애들 얼굴 보기도 전에 감시자 얼굴 먼저 보게 생겼네. 샤먼 친구 안녕.
거기다!
늦었어. 예토전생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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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, 좆됐다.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왜 하필 일로 오냐, 일로 오냐, 일로 오냐, 일로 오냐. 아이씨.
아, 더러워!
나만 쫓아와. 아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江戸転生の術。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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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.
안 돼.
고마워. 고마워. 감동이야, 고마워. 나이스. 자, 가자. 예토전생 가자.
江戸転生の術。
아, 예토전생 가자. 그럼 난 가야지. 안녕. 자, 이번에 또 붉은 성당. 아니, 나 뭐 그냥 뭐 붉은 성당에 뭐 원한 맺혔나? 왜 자꾸 붉은 성당만 걸려? 일단은 애들 뭐 시간 지나면 알아서 뭐 안 나겠지 뭐. 해독기부터 돌려주고. 정원사 친구 안녕. 야, 정원사 친구 열일하네. 의자도 부시고. 칭찬해. 대견스럽다 진짜. 아, 의사 친구 계속 맞아.
이렇게 스쳐 지나가죠. 너와 난 스쳐 지나갈 운명이다. 비록 너에게 예토전생을 쓰진 못했지만 구해는 줄게. 안녕.
뚝배기.
일로와 이 자식아. 비비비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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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보셨어요? 어디? 아유, 놓쳤어. 머저리 같은 녀석. 야, 일로 데리고 오면 어떻게 하냐. 어, 왜 나한테 와, 나한테 와, 왜 나한테 와. 나한테 와. 뭐하셈? 뭐하셈?
뚝배기.
뭐하셈? 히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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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.
뚝배기.
이렇게 하면 되지 또. 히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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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. 또 때리면 되지. 망했다. 히히, 히히, 히히. 빨리 해독에 집중하렴.
뚝배기.
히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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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. 저 친구 지금 상당히 화가 많이 나 보이네. 이히, 망할.
아, 더러워!
아, 괜찮아. 나에겐 예토전생이 있으니까. 간다, 예토전생!
江戸転生の術。
됐어. 난 즐거웠다, 이 정도면. 관짝 실수가 너무 컸다. 아우, 자꾸 때리네. 아파, 그만 때려. 그만 때려, 아파. 한 경기였다. 스트레스를 왜 나한테 풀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